국가 재건의 비전을 품고 고국으로 돌아온 느헤미야는 온 백성을 하나로 묶어 대대적인 성벽 재건 사업에 뛰어듭니다. 그는 수문 앞 광장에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그곳에서 영적 부흥을 위한 부흥회를 시작하게 됩니다. 견고하고 화려했던 그 성벽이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무참히 짓밟히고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인간의 모든 수고가 헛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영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수문 앞 광장에 부흥회를 열면서 가장 먼저 한 일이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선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영적 부흥은 어디에서 시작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펴고 읽고 듣고 말씀을 깨닫는 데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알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사모하는 마음으로 들어야 합니다. 영적 부흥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려올 때 일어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본문 말씀에 보면 부흥의 증거를 회개의 눈물에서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의 자아를 비추는 순간 자신의 불의하고 거짓된 모습이 드러나면서 죄를 슬퍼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통회의 눈물을 흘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받으시는 제사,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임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회개의 눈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회개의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은 회복의 역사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십니다. 회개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야 합니다. 지치고 상한 영혼이 어떻게 회복될 수 있는가? 회개의 눈물을 흘릴 때 주님으로부터 새롭게 지음받는 새 피조물이 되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부흥의 증거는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은 여호와를 나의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하는 뜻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삶이 무엇일까요? 이제는 내가 나 중심으로 살았던, 세상 중심으로 살았던 그 모든 삶을 청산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가 되신다는 것을 고백하고 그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진정한 부흥의 증거가 말씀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나의 삶의 전부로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